격려하고 사랑합니다.
어, 이경욱 교수님 얼른 오세요. 부산에서 지금 중국에서 오셨나 봐요. 얼른 오셔요.
예, 빨리 나오세요.
빨리 나오세요. 장로님 얼른 오세요. 얼마나 많이 저희 칭찬학교를 지금 막 급하게 지금 오신 것 같거든요.
중국에서 대부분 계셔가지고 이제 오신.
네. 칭찬 뭘 돈 주고 배워? 이런 시선으로 정말 아팠습니다. 칭찬하면 되지. 국가진 걸 왜 배워? 이런 걸로 많이 아팠어요. 그런데 배우지 않고 실행할 수 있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. 앞으로 저희들 믿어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너무나 감사한 칭찬 박사님, 김영진 장관님, 김희선 장관님께도 너무 감사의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. 모두 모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제가, 제가 나올 자리가 아닌데 가슴이 찡하네요. 눈물이 핑 도네요. 딱 그, 그 노랫가락이 지금 현재 그 소꿉치는, 아, 우리 칭찬대학이 오늘 있기까지 여기 열두 분의 그 헌신과 수고가 있었고, 특히 우리 김기현 총장님하고 김도연 총괄본부장께서 저렇게 큰 절을 평생 살다가 누구에게 큰 절 한 일이 없잖아요, 별로. 근데 그건 진정한 진심이 전달되네요. 여러분 진심으로 참 감사드리고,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? 우리 이제 제가 그냥 나가서 언급길에 제가 큰 절을 했는데 <laughs> 우리 모두가 큰 박수로, 네. 박수와 함성으로 한번 격려해 드립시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것으로 잠깐만요. 이것으로 저는.